그 이 진동 수치가 진동 수치가 아이피에스라는 단위가 있더라고요. inches per second라고.
예.
일 초에 상하 좌우로 어느 정도 이게 흔들리느냐. 아이피에스, 아이피에스라는 게 있는데, 어, 이제 그, 그 규정이 있습니까? 그 몇 아이피에스 이상 진동 수치가 나오면 이거 헬기가 뜰 수 없다. 시험 비행을 할 수 없다.
그, 그거 어떻게 정의되어 있는지는 기억이 안 나나 정확하게 어, 헬기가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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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아니요.
그 기억이 안 나면 가만히 있으시고 아는 사람 기품원에 누가 알 거 아니에요. 요거 퀄, 그 품질 통제를 하니까 누가 알아요? 기품원에 아는 사람 빨리 나와서 답변하세요.
아니, 아니 의원님, 그게 그 진동이 얼마 이내여야 한다라는 규정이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그 답변을 빨리 하시라고.
네.
왜 아무도 없냐고. 아니, 마린온 그 참고인으로 온다는 걸 다 이미 다 알고 있는데
아니, 그, 그 수치를 제가 기억을 못한다는 얘기고요.
알아요, 알기는?
예, 그 규정이 있습니다. 진동이 얼마 이내여야 한다.
내가 알려드릴게요.
네, 네.
그게 영 점 오예요. 영 점 오 아이피에스 이상이면 헬기가 뜨면, 뜨면 안 됩니다. 아니, 잠깐, 그래. 영 점 오, 이게 아무튼 제가 보고를 받았는데 세 가지 기준, 기준이 있는데 제자리 비행을 할 때는 영 점 오라고 돼 있어요. 제가 보고받은 거는. 그래서 우리 저 박영미 교수님, 그 마린온 그날 헬기는 이 아이피에스 수치가 얼마였어요?
영 점 오오였습니다.
그걸 어떻게 알으셨어요?
어, 사고 어, 조사위원회의 중간조사 발표 전 설명회에서 들었습니다.
그럼 조사위원장이 이렇게 얘기를 했나요?
예, 그렇습니다.
기품 원장님, 이거 방사청장님한테 물어봐야 되나?
네.
영 점 오가 규정치인데 영 점 오 상태에서 날아야 되지 말아야 될 걸 날았어요. 지금 조사위원장 답변에 따르면. 그러면은 이 규정 위반이잖아요. 그죠? 규정 위반일 경우에는 그 이 규정 위반 누가 책임져야 됩니까? 이 규정 위반을 했을 때 누가 징계를 받는다, 누가 이 문책을 받는다 하는 그런 규정이 있습니까? 방사청은 군에 공급하는 모든 무기 안전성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되죠.
예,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그런 안전성에 대한 규정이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그걸 누구 뭐 위반했을 때 책임이 누구한테 있다까지 뭐 이렇게까지 어 규정이 뭐 징계 문항까지 정확하게 되어 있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 당시 현황을 한번 봐야 될 것 같네요.
그 규정을 내가 저 자료를 제출하라고 했는데 제출을 안 했어요. 규정을 안 만들었으면 이것도 직무유기 아니에요? 그 책임은 방사청장님이 지-, 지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방사청이 국방부 외청으로 나와 있는 이유가 거기에 대해서는 자기 책임을 지라고 외청으로 나와 있는 거 아닙니까?
아니, 그 책임은 방청장님도 있죠.
한번, 예, 한번 검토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제가, 예, 지금, 예, 처음 듣는 얘기가 돼가지고 지금 아직 뭐 이렇게 이해가 완전 안 됩니다.
아니, 만약 규정이 없다면. 아, 그러니까 이게 이런 게 처음 듣는 이야기예요.
예, 예.
그리고 하나 더 물어볼게요. 그, 이, 그 진동 테스트였어요. 헬기가 그냥 날아다니는 진동이 안전한 범위에 있는지. 그런데 그 진동 테스트 할 때 헬기에 승무 인원 제한 숫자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제한 숫자에 대해서 모르시죠?
예, 그건 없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 테스트 비행을 하는 거잖아요. 그럼 아직 위험할 수 있는 비행이잖아요.
아니, 요 상황은 조금 다른 상황인 게 지금 의원님 말씀하신 것들 그런 생산 중의 과정을 다 거쳐서 공- 예, 예, 예.
아, 그러니까 지금 생산이 끝났고 시험 비행 중이잖아요.
공장에서 나갈 때, 이- 예. 아니, 시험 비행 중이 아니고요. 야전에서 운용을 하다가 장비가 이상이 있어서 정비를 했고요. 정비를 하다가 카이 관계자들이 와서 같이 정비를 해서 야, 이상이 없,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을 하는 그런 차원이었습니다.
아니, 그게 어쨌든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를 테스트하는 테스트 비행이잖아요.
그런데, 예. 지금 우리 방, 아니, 잠깐만요.
그러니까 실전, 실전에 나간 게 아니고,
아니, 의원님. 아니, 의원님, 잠깐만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자동차가 공장에서 나가서 소비자한테 인수가 될 때는 공장 문을 나가기 전에 다 테스트하지 않습니까? 방위사업청이나 기품원은 사실은 거기까지 역할을 충실히 했어야 하는 것이 분명하고요. 그러면 소비자가 인도, 인도를 해서 운행을 하다가 공장 문 나갈 때보다 진동이 커지거나 소음이 커지거나 그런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요거는 그런 게 해당이 돼서 저희들이 그 부분에 대해서 의원님 질문하시는 부분에 대해서 충분히 더 검토를 해보겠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일종의 에이에스 기간 같은 거 아니에요.
예.
그 헬기를 제공하고 거기에 문제가 있으니까 이 문제가 해결됐는지 확인하기 위한 비행을 한 건데, 제 질문은 그러니까 실전, 지금 실전 훈련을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안전 여부를 진단하는 테스트에 승무 인원에 대한 제한 규정이 있냔 말이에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네네, 네. 네네. 글쎄, 그건 제가, 그건, 예.
박 교수님, 저 그 참가했던 미국 조사위원 이야기로는 미국에서는 몇 명이라고 했다고요? 그럴 경우에 승무 인원 제한 숫자가?
예. 예, 전 주한 미 해병대 부사령관이었던 더글라스 펠겐부시 씨의 말에 의하면 어, 승무 인원 제한은 최대 세 명이라고 합니다.
어떻게 세 명이죠?
주, 조종사 일 인, 부조종사 일 인, 그리고 정말로 필요한 경우에만 정비사 일 인을 어, 승인하에 탑승시킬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근데
이것은 최소한의 어, 사고
조종사, 부조종사 각각 일 인, 정비원, 그러니까 맥시멈 삼 인, 최대 삼 인인데 그날 여섯 명이 탔잖아요.
최대 삼 인입니다. 여섯 명이 탔습니다.
나머지 세 사람은 어떤 역할로 탄 거예요?
그것을 저희가 묻고 싶습니다. 나머지 세 사람 중 한 명은 정, 어, 한, 정비사, 그리고 두 명은 어, 일반 사병, 승무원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제가 듣기로는 그 세 명 외에 나머지 두 명은 좌우를 보는 관측 기능 역할을 하고 또 한 분, 또 한 병, 그, 그 조카인 박재우 상병은 기관총수라 그랬죠.
관측병이었습니다. 네, 기관총사입니다.
네.
사수입니다.
기관총수인데, 사수인데, 총 쏘는 사람인데 헬기를 탔을 때 기관총수가 안전을 진단하는 테스트하는 비행에 탈 이유가 없는 거 아니에요.
이유는 없습니다.
그런데 탈 이유가 없는 사람이 안전 위험할 수도 있는 헬기에 지금 탄 거 아닙니까?
네. 저희가 묻고 싶은 질문입니다.
그러니까 그날이 작전 훈련이 아니었어요. 작전 비행이 아니란 말이에요. 무슨 우리 우리가 그저 뭐야 팀 스피릿 훈련이나 이런 훈련을 나가서 뭐 총을 쏘고 이런 훈련이 아닌데 총 쏘는 역할을 하는 사병이 그 헬기에 탔단 말이에요. 타지 말았어야 될 사람이. 그러니까 이런 규정을 방사청에서 만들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방사청에서 만든 게 아니에요. 자, 이와 관련해서 우리 저 공군이나 해병대 누구 저 답변을 좀 해줄 수 있습니까? 이건 방위사업청 서...
그러니까 타지 말아야 될 사람이 탄 것에 대해서 누가 책임을 져야 되냔 말이에요.
네. 자, 발언해 주세요.
한국형 헬기 사업단장입니다. 그 양산 전력화된 비행기에 대한 시험 평가하고 그 하는 것은 소요군 자체 규정에 의해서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까지 저희 청에서 이렇게 하라 저렇게 하라 하는 것은 소요군에 대한 어떻게 보면 일단 간섭 행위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저희는 그런 규정에 대해서까지 저희가 지정해 주지 않고 그거는 해당 군에서 자체 규정에 의해서 어떻게 어떤 얼마의 인원을 탑승하겠다는 것은 해당 군에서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거기까지는 그 규정을 제정해 주거나 하지는 않았습니다.
아니 차를 차를 팔았으면 차 안전에 대한 것은 차를 만든 회사부터 그게 다 책임이 있는 거지, 차, 차 제공하고 나서 몇 명이 거기 타든 누가 타든 이런 규정을 그 사람이 다 알아서 하라, 지금 이런 이야기 아니에요.
원래 원래 네 명 아니에요? 네 명?
그게 상식적으로 납득이 됩니까?
네 명이잖아요. 조종사, 부조종사.
제품을 공급한 방사청은 아무런 책임이 없다. 그 운영 과정의 안전 문제는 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아닙니다. 그게 아니고 그래서 그런 문제가 생겼을 경우에는 저희가 그 접수, 그 소요, 뭐 사용자 불만을 접수를 해서 거기에 따른 이제 수리라든가 이런 정비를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공군이 알아서 할 문제다.
하지만 세부 운영에 대한 인원 탑승 인원이라든가 그것까지는 저희가 그 통제를 하지는 않고 있습니다. 그거는 해당 소요군에서 그 자체 판단해서 그거를 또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임무에 따라서 탑승하는 인원이 또 틀려지기 때문에 그것까지 저희가 세부적으로다가 통해서 몇 명, 요거는 몇 명 타라, 요건 몇 명 타라 이렇게 정해주지는 않고 있습니다.
네, 마무리해 주시고요. 예, 우리
어쨌든 직무유기 같은데 제가 해야 될 일을 안 한 것 같은데요. 따져보고요. 마지막 질문만.
아니 저
화재 진압할 때 요것만 마무리할게요. 화재 진압할 때 그 안에 소방차가 온 게 아니라 외부에 민간 소방차가 와서 불 껐다고 그랬죠? 박 교수님.
네. 어, 화재 진압은 어, 포항 소방서에서 나온 소방차가 진압을 했습니다.
그 외국의 경우에는 어떻게 하고 있던지 말씀.
외국의 경우는 어, 시험 운행, 시험 비행에서 일어날 사고에 대비해서 소방차가 어, 활주로에 대기하고 있으면서 이륙과 동시에 따라가는 에스코트를 한다고 들었습니다.
이런 게 매뉴얼로 돼 있다는 거예요.
이것이 규정에 들어있다고 했습니다.
그런 매뉴얼이 있다는 거 아니에요.
네.
그럼 지금 방사청이나 기품원의 이야기 답변은 그 매뉴얼을 만드는 거는 전부 백 퍼센트 군의 책임이지 해병대의 책임이지 그 매뉴얼을 만드는, 안 만들어진 것에 대해서 방사청과 기품원은 아무런 책임이 없다.
예.
그게 답변인 거죠. 한번 말씀해 보세요. 우리는 그 헬기 시험 비행할 때 소방차가 따라가야 되는 규정이 없어요.
마무리 해주세요. 예, 예.
그 규정이 없는 것에 대해서 방사청과 기품원은 책임이 없다 없으면 그렇게 답변하세요.
아니 뭐 그런 것보다는 뭐 정부에 몸을 담고 있는 한 사람으로서 당연히 이 사고의 그 심각함이나 이런 걸 충분히 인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우리 뭐 기품원장이나 우리 구-, 어, 국장께서 답변하신 바와 같이 이게 이미 인도가 되고 난 뒤의 상황이니까 그건 한번 제가 한번 이 끝나고 한번 검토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업-, 임무가 뭐 누구한테 이끌었건 간에 뭐 국민의 한 사람으로라도 뭐 이런 걸 만들 필요가 있지 않냐고 뭐 충분히 제시는 할 수 있는 것 같은 이런 부분이니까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그 의원장님 죄송한데 저 어려운 참고인 모셔가지고 마지막 발언 기회 한 번만 좀.
추가로. 아, 그러세요. 아, 아니, 아니, 추가로, 예, 추가로 하십시오. 추가로. 예, 아니, 본인 질의 순서에 추-, 추가로 해주시라고.
너무 기다려야 되니까 일단 그 답변을 하시고 그다음에 필요하면 그럼 저기 하실 말씀 있으면은 저기 해주십시오.
그러세요. 예, 예, 그러세요. 예.
아, 그, 네, 지금.
아, 그러니까 내가, 내가 할게요.
아, 네. 어,
두 분이 하시라고.
어? 안녕하십니까. 저는 어, 포항 해병대 마린온 헬기 추삭, 추락사고로 사망한 박재우 상병의 고모 박영미입니다. 어, 오전에 어, 저는 어, 언론사와 국방위원회에 어, 제 바, 오빠인 박재우 상병이 아버지를 대신하여서 공개 서한을 발송했습니다. 저희는 너무나 어려 슬픔 속에 빠져서 살고 있습니다. 저희는 성실하게 살아서 아들을 해병대에 자원 입대시키고 그리고 이렇게 불에 타서 형체를 알아볼 수도 없는 시신이 되어 돌아온 아들을 맞았습니다. 그 슬픔을 어떻게 말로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중간조사 발표에서 헬기 핵심 부품인 로터 마스트에 균열이 있음이 밝혀졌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사고의 직접 원인이므로 이제 조사는 마무리 단계로 가야 하는 것처럼 일개 외국 부품회사가 불량품을 납품해서 일어난 일이니까 이 부품회사의 책임을 물으면 문제가 다 해결될 것처럼 조사를 축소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과연 그렇습니까? 저는 이 질문을 하고 싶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시간 관계상 세 가지 말씀만 드리고자 합니다. 하나는 로터 마스트 균열이 밝혀진 이상 이 회사의 부품이 공급돼서 만들어진 수리온과 마린온 헬기의 전수조사를 요청합니다. 그 근거는 어, 카이의 로터 마스트가 납품되기까지 검수 과정은 오직 프랑스 부품 제작사의 자체 검수 과정을 통과했다는 서류 한 장이었습니다. 이 서류 한 장에 정상이라고 써 있었기에 글자를 아는 사람이라면 모두가 할 수 있는 게 바로 검수 과정이었다는 사실을 납득하실 수가 있습니까? 이 자리에 계신 방사청장님과 또 기품원 관계자분은 이것이 과연 온당한 검수 절차라고 생각하십니까? 로터 마스트는 헬기 생명줄과도 같은 부품입니다. 핵심 부품입니다. 이것이 카이에 들어와서 헬기에 조립되어 만들어지기까지 아무도 그 품질을 직접 들여다보지 않았다는 것이 이것이 말이 됩니까? 그러면 서류상으로 아무 하자가 없다고 밝혀지고, 아니, 서, 서류상으로 아무런 하자가 없다고 해서 들여온 다, 이 부품, 동일 부품이 들어간 다른 수리온과 마린온은 안전하다고 볼 수 있습니까? 사고 헬기는 분명히 안전하다고 써있는 서류를 검수하는 과정을 방사청, 방사청에서 거쳤습니다. 그리고 사고가 났습니다. 그러니 나머지 사, 수리온 마린온의 안정, 안정성을 확신 있게 말씀하실 수 없다면 전수조사 과정을 거쳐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사고는 한 가지 원인으로만 이루어지진 않습니다. 저희는 사고를 둘러싼 모든 원인을 조사할 것을 촉구합니다. 아까 하태경 의원님께서 질의하셨듯이 이 사고 헬기 마리오는, 마린온은 수개월 동안 진동이 심했던 것으로 확인되었고 사고 이래서 이 진동 문제로 시험 비행을 시행했습니다. 카이 정비팀이 와서 유월 한 달 동안 칠월 십칠일까지 무려 아홉 차례에 걸친 정비를 했는데 그 정비 내용은 추와 축거리를 조정하는 단순 조정에 불과했습니다. 이러한 단순 검사를 통, 단순 조정을 통해서 아홉 차례를 해도 진동 문제가 조정되지 않았다면 뭔가 다른 조치를 취하셔야 됐던 것은 아닙니까? 이것은 카이 회사의 자체 규정에 있어야 합니까? 아니면 방사청의 규정이 있어야 합니까? 누가 이러한 규정을 만들어야 됩니까?
네, 좀 짧게 좀 마무리해 주십시오. 예.
네, 죄송합니다.
예.
아까 말씀하신 화재 진압 상황도 마찬가지고 탑승 인원에 의한 규정도 마찬가지입니다. 규정이 없는 것도 같습니다. 규정이 없으면 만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군대가 이렇게 위험한 곳인가라는 사실을, 그리고 사고가 일어나도 아무도 조사 의지가 제대로 없고 다른 조치를 취하지 않아서 다시 사고가 일어날 수 있는 곳이라면 대한민국의 어느 부모가 자기 아들을 마음 놓고 군대에 보내겠습니까? 병역 기피자, 병역 기피자를 어떻게 비난하고 병역 기피를 하도록 애를 쓰는 부모를 그러면 우리는 이제 책임감 있는 부모로 칭송해야 합니까? 무엇이 국익입니까? 불량 헬기 많이 만들어서 수출하는 것이 국익입니까? 저는 정말 묻고 싶습니다. 저희가 이 자리에 선 이유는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사고의 원인을 다각도로 조사를 하시고 조치를 마련해 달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이 마린온 군대 사고를 방지하기 위한 안전조치는 이 마린온 사고에서부터 시작돼야 된다고 말씀드리는 바입니다. 배포해드리는 유인물을 참조하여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